김밥을 만듭니다.
아, 진짜요?
저는 일단 계란부터 풀어볼게요. 몇 개를 풀어야 될지 몰라서 일단 10개부터 풀어보겠습니다. 열심히 또 비벼줍니다. 제가 더블린에서 이렇게 참치 만들고 있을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, 여러분? 그리고 옆에서는요, 당근 채썰기 공장이 돌아가고요. 불길하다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. 이게 또 너무 얇다 보니까 <laughs> 이렇게 눌러붙은 거예요. 그런데 이것만이래요, 여러분. 보세요. 잘한 것도 있잖아요. 김밥을 만들 준비를 완성을 했어요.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 이제 말기만 하면 됩니다. 가득가득 올리는 습관 못 버렸고요. 아시죠? 근데 저 이거 다 쌀 수 있습니다. 이 와중에 김밥 과외도 하고요.
당기면서, 당기면서, 네.
어, 찢어주는데? 그냥 해요?
네. 그래서 마세요. 말아요, 말아. 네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물. 자기 찍어도 돼요?
네. 눈.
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?
10줄은 그냥 뚝딱 만들어요. 재료가 부족해서 이것밖에 못 만들었어요. 제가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맛있었어요. <laughs> 일단 만든 종류가 참치마요 김밥이랑 치킨마요 김밥이니까 맛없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가득가득 나오니 비주얼이 정말 예뻤어요. 먹으면서 여기서 파는 한국 김밥을 봤는데 물론 맛있는 것도 있는데 되게 신기한 김밥도 많더라고요.